그래서 우리 목표는 여기 끝까지 가는 건데, 이 끝까지 가려면, 길을 가려면 여기 중간중간에 마을이 있잖아.
응,
이 길이 있는데 이 길에다가 이 비용을 내야 해.
응,
여기 보면 이거 야채, 여기 같은 경우 야채 2개, 버섯 하나, 그 다음에 도토리 2개.
응,
그러려면은 내가 이걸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
응,
그래서 수집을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자기 행동 차례에는 보면은 서로 다른 자원을 수집을 3개까지 하거나, 아니면 같은 자원을 2개를 하거나, 아니면 저 골드, 이게 조커 자원이거든.
응, 응,
조커 자원 1개를 가져오거나, 또는 이 내 말 있잖아.
응,
이 말이 길을 가는 비용을 내고 한 칸 길을 갈 수가 있어.
응,
<laughs> 그래가지고 얘가 여기 있다고 할까?
응.
우리 물리치러.
최종 보스, 최종 보스.
물리치러 가야 돼. 그래서 여기 길을 갈 때는 봐봐, 여기 마을에 들리면은 여기서 마을 토큰 하나 가져오거나 아니면 요걸 가져와. 그러면 요거를 한 번은 요 자원으로 쓸 수가 있고, 또 여기 동그란 마을 있지.
응,
동그란 마을 가면 요 토큰도 없고, 이 토큰은 이렇게 뒤에 이렇게 혜택이 있거든.
응.
혜택일 수도 있고 꽝일 수도 좀 있어. 요 혜택을 얻고 자기 차례 한 번 더 할 수 있어. 그래서 여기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이제 메달 먼저 가져가고, 그러면 여기 지금 우리 이 성의 문이거든. 성의 문이 먼저 도착한 사람 생기면 성의 문이 닫히고 차례 한 번 막 그 마지막 사람까지 하고 게임이 끝나는 거야.
거미 돌려주세요.
거미 돌려줄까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게임을 시작할 건데 너 먼저 할까 나 먼저 할까? 응?
나.
가위바위보? 너부터 할 거야?
아니, 가위바위보. 아니, 나 가위바위보.
이겼네. 네가 이겼어.
나 먼저 해?
응. 너 어느 길로 갈 거야? 일단 서로 다른 자원 3개 먹어야겠어.
세 개 먹으라고?
어느 길로 갈 건지.
안 가고 싶은데.
게임이 길을 가야 되는 게임이야.
아, 싫어!
아, 흔들렸다. 응.
아, 굳이 가야 돼, 진짜?
응. 그럼 길을 잘 가봅시다.
갑자기?
그럼 나부터 해?
아니.
물 하나, 버섯 하나, 양배추? 양배추 하나. 내 차례. 나는 사과 2개. 네 차례.
응.
너 언제 가져왔냐? 자, 여기까지 가져왔고, 이거 물 하나랑 또 도토리, 또 사과.
응.
자, 그럼 내 차례인데 나는 물 하나, 버섯 하나. 네 차례. 일로 갈 거야? 그럼 너 여기로 가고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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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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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거 시청자들한테도 좀 보여드려. 그거 안 좋은 걸 수도 있고 좋은 걸 수도 있는데 걔는 마음씨 착한 도둑.
좋은 거야.
아, 도둑이야. 그런데 배고픈 사람들을 돕는 도둑이에요. 이 타일을 뒤집은 여행자는 자기 토큰 한 개를 다른 여행자에게 주세요.
그냥 밥도둑 이런 건가?
일단 요거는 비용 내야지. 요거 내고 길 가는데 쓴 비용 내고 나한테 주고 싶은 거 하나 주세요.
고기.
아, 야, 너무 잔인하잖아. 이거 말고.
아니, 썰면 고기인데.
나 도토리 먹고 싶다. 청개구리 같으냐고. 사과 가져갈게. 그리고 너는 여기 갔기 때문에 차례 한 번 더 할 수 있어.
진짜?
응.
도토리 두 개.
도토리 두 개? 이미 도토리 있는데 도토리 또 두 개나 먹어? 아하, 거기 가려고.
사과 뺏겼어.
응, 이제 내 차례지?
기분 안 좋아.
나는 사과 두 개랑 물 하나, 버섯 하나 내고 일로 가서 나도 그럼 차례 한 번 더 하는데 어디 보자. 나는 그러면 나는 사과 하나, 아, 사과 있구나. 양배추 두 개. 네 차례. 사과 양배추 필요해, 저기 갈 거면. 응. 하고 하나 더. 요거.
근데 버섯 검정색이야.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내 차례지? 나는, 음흠. 사과 하나, 도토리 하나, 어, 그리고 양배추 하나.
아, 흔들린다.
네 차례. Your turn.
No my turn. No my husband.
여기 갈 거야?
Yes.
자, 도토리 3개, 사과 하나, 양배추 하나 내고, 여기로 가면은 이 타일 3개 중에 고르거나 랜덤하게 한 개 뽑거나. 이거 저거 점수야. 게임 끝났을 때 저거 하나당 1점.
근데 이거는 그냥 스플렌더랑 똑같이 이것도 이거 하나로 쳐주는 거야?
어, 근데 사용하면은 나중에 이렇게 가져왔다가 사용하면 이렇게 뒤집는 거야.
아, 그럼 앞으로 사용 못해?
응, 응. 대신 점수는, 근데 점수 1점으로는 쳐주지.
아, 뭐야, 씨. 와.
버섯? 응.
나 이제 턴 없어?
이제 내 차례지. 이 동그란 마을만 두 번 해. 그럼 나는 사과 하나, 양배추 두 개, 그 다음에 도토리 해서 여기로 갈게. 그럼 나도 하나 해야 되는데. 아, 뭐 먹을까? 음, 음. 나는 랜덤하게 하나 뽑고, 아, 사과네. 그러면 도토리 두 개.
응, 날라갔다.
응. 네 차례.
사과,
사과,
양배추, 양배추.
양배추. 아, 같은 양배추 두 개 안 되는데. 그럼 사과 포기해야 돼. 서로 다른 세 개.
사과.
아까 사과했잖아.
사과, 양배추, 사과는 되지.
안 되지. 같은 거, 그냥 같은 거 서로 다른 세 개.
에! 도토리.
사과, 양배추, 도토리. 내 턴이구나. 아, 나 사과만 왜 이렇게 많아? 사과 두 개, 도토리 두 개. 그럼 물 하나, 버섯 하나, 사과 하나.
엄마.
와, 천장까지 다였어? 네 차례야.
아, 양배추,
음. 양배추, 사과,
사과, 도토리.
도토리.
어, 이거 추가하면 버려야 돼?
음.
진짜.
이 안에 있는 걸 바꿔서 버려도 돼.
나 근데 저기 갈 수 있는데?
다음에 가야지. 이제 내 턴이잖아. 나는 사과 두 개랑 물 하나랑 도토리 두 개 내서 쇼 지름길!
그런 게 어딨어? 그, 지름길?
그래서 아 그냥 갖다 붙인 거야.
어디?
여기 좀 가까워졌잖아.
어.
요만큼 갔어서. 아프다. 아프다.
왜 치사하게 지름길 쓰고 그래?
아 그냥 재밌자고 한 얘긴데. 너 해 이제. 너 이제 여기 가는 거야?
응.
버섯 두 개.
아니야, 거기 아니야. 여기야.
아 그래 여기. 아니 비용 보는 거잖아. 사과 하나, 양배추 두 개. 그래서 여기 가면은 일단 이거 정리 좀 하고 또 나한테 기부해주나? 자, 네가 뒤집어. 얘지.
얘야?
응.
뭐야? 보여줘.
보물?
시청자들한테 보여줘. 보물이 숨겨져 있었네요. 이 타일을 뒤집은 여행자는 발견한 보물을 자기 배낭의 한 곳에 놓아두고 이걸 금화한개처럼 이거 랜덤으로 조커로 쓸 수 있는 거야.
음. 그럼 나 양배추 두 개.
아, 그리고 한 턴 더 하는데 양배추 2개 가져온다고?
응. 이러면 나 바로 이거 프리패스인데.
다음 턴에.
아, 진짜!
이제 내 차례지?
어이없어.
나는 그러면 버섯 하나, 사과 하나, 그다음에 물 하나. 응. 네 차례.
내 차례라고?
응, 응.
내 차례? 갈 거야.
사과 2개인데 요걸로 쓰는 거야?
응.
사과 2개, 양배추 2개 해서 여기 갔네.
양배추 두 개.
여기서 타일 하나 가져갈 수 있어.
나는 도토리.
도토리 이렇게 많은데 또 도토리 가져간다고?
도토리.
그래. 도토리. 자, 그 다음에 내 차례지. 어, 네가 더 빨리 갔네? 야, 네가 지름길로 갔네. 내 차례에는 버섯 3개, 사과 2개 내서 일로 가고. 아, 뭐 받아오지? 물 하나 받아올게. 어디가 네 차례야?
버섯 두 개.
버섯 너 3개 다 있는데?
버섯 두 개.
도토리구나. 버섯 2개. 어, 너 다음 판에 저기 가겠네?
응.
어, 내가 먼저 가야 되는데. 나는, 나 이번에 못 가네? 나 사과 2개. 네 차례. 자, 버섯 3개. 아, 도토리 3개, <laughs> 버섯 2개.
도토리 세 개.
해서 네가 먼저 도착. 내 고양이! 내 고양이! 그리고 문이 닫혔어. 너부터 했지? 나 한 번까지는 할 수 있거든?
응.
근데 나 저기 못 가.
왜?
이번에 재료 수집해야 돼.
아,
사과, 사과 하나? 아쉽다. 사과 하나, 버섯 하나.
도토리 하나. 음. 이렇게 해서 게임은 끝났고 점수 계산 볼까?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그래서 가오는 점수는 어떻게 보는 거야? 점수 계산.
응, 근데 비밀이 탄로났어. 이렇게 이렇게 인사해주다가 이렇게 돼버렸어. 비밀에 탄로났어.
음, 음. 점수 계산 어딨지? 점수 계산 어디 있더라?
신경 안 쓰기 불법. 엄마 이거 봐봐.
음,
화면 봐봐, 화면.
음. 메달 받은 사람이 그냥 승리자인데? 니, 네가 승리했네.
이지.
축하해.
이제 해리포터 가자. 엄마.